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어 읽기 규칙에 있었던 단어들, 단어들 한번 여러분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 그 규칙 아는 거랑 바로 눈에 톡톡톡 튀어나오는 거랑은 다른 겁니다. 그냥 이렇게 읽히는 그 원리를 제가 이해시켰던 거고, 암기는 여러분 몫이에요. 암기를 해야 돼요. 결국엔 암기하기 편하게끔 규칙을 외우는 거지, 암기 안 하면 소용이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잘 익혔는지, 자, 이제 테스트 해볼게요. 첫 번째 규칙은, 자음과 자음 사이 A가 있을 때이 A는 에에에 소리 나는 경우죠? 자, 이 단어 뭡니까? ham, ham, ham. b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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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지. j e t d dead. 재즈 우리 음악 장르 중에 하나 재즈. 랩랩랩 랩, 랩. 무릎 잼잼잼 우리 먹는 잼 잼. 팬팬팬선풍기의팬 팬. 토끼 입바 윈니 가지고 아래 살짝 물었다 떼면서 푸푸팬팬 팬. 팬, 팬. 팸, 팸, 팸. 피는 뒤에을 붙였다 떼면서. 파, 파. 팸, 팸, 팸. 우리 후라이팬 같은 손잡이가 달린 깊이가 얇은, 얇은 팸, 팸. 핸, 핸, 핸. 손. D로 끝날 때는 D는 약하게 소리나 핸드 아닙니다. 핸드, 핸드, 핸드. 얘도 마찬가지로. 뗀. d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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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a d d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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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t f a t f a t 뚱뚱한 f a t f a t f a t 토끼 a d dead d e a 아래 살짝 d 다 떼면서 f 발음, p 발음 차이 잘 구분 하셔야 돼요. 입술 모양이 다릅니다. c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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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 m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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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도. m m m 두잇 붙였다 떼면서 m m map map. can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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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탕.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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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한. 자 눈에서 바로 바로 튀어 나오고 있어요. 이번에 반대로 반대로 한글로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이거를 영어로 말하게끔 하셔야 돼요. 이거 단어 연습 이런 식으로 연습하시면서 암기 하셨는지 테스트하시는 거예요. Ham, ham, ham. 우리 먹는 햄. 자 박지가 영어로 뭐예요? 박지가 bad, bad. 배 바로 나오셔야 돼요. 박지 하면 배배 배, 배. 뭐 재즈는 그대로 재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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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무릎 랩랩랩잼잼잼 잼, 잼. 선풍기 선풍기 팬팬팬 팬, 팬. 후라이팬 같은 그 손잡이가 달린 얕은 팬팬팬팬 팬, 팬, 팬. 손손 손. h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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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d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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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방 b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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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뚱한 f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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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 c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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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도 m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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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탕 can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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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한, happy, happy, happy. 자, 요렇게 연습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두 번째 규칙은 AR. a r 였 같이 잡아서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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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발음. 이거를 꼬리 발음. 혀를 말아 올리라는 겁니다. 천장에 닿을 듯. 발음상을 R처럼 발음하시되 표기에는 R, R라고 하셔야 되고요. 얘의 특징이 뭐죠? 밑에 받침 들어올 수 없다는 거. 자, 이거 읽어보세요. art, art, art. 미술, 예술. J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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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잼 같은 거 담는 병 또는 입구가 넓은 단지. j a 얘는요? mark, m a 표시, 자국, 흔적 우리 거기 마크 자국 있다 뭐 마크 이런 거있잖아 표시 자국 mark mark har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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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그 하프 악기 중 하나죠 harp harp 푸는 살짝만 입을 댔다가 떼지 하프 아니에요 harp harp harp, harp. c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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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동차 card card c a r t 카드, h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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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mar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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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장, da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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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두운 우리 다크 서크 어두운, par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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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 어떤 파트 말하자면 파트 부분 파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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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파티. 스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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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스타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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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하다. 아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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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군 군대, 아미. 자, 우리 미술 예술이 영어로 뭐예요? 미술 예술? 아트, 아트, 아트. 그 다음에, 뭐, 잼 같은 거 담는 벽, 입구가 둥근, 단지. 쫙, 쫙, 쫙. 표시, 자국, 흔적. mark, m a 하프는 말 그대로 harp, h a 자동차. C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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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카드. card, card, c a 드는 살짝만. 열심히 열심히 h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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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하고 계세요. D는 살짝만 발음하시는 거예요. 대따 떼면서 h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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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만 발음돼요. 그다음에 시장 mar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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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두운 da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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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 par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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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티 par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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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반짝반짝거린 별 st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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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하다 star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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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군 군대 ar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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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째 규칙은 a하고 i a하고 i가 왔을 때는 같이 잡아서 a e, a e. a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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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표 ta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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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토끼 이빨 F는? fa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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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하다 ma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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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편 m 문 뒤에 붙여다 떼면서 뭐뭐뭐 ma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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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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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주대, main. R 발음, 혀를 말아 올려주시고 천장에 닿았든 말든. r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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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rain, rain. tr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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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차, tr이 -E. 같이 왔잖아요? 그러면 to, to, to처럼 발음돼서 train, train. 트레인 해 주세요. 트레인 해도 틀리진 않아요. 근데 츄에 가까운 소리가 나해서 트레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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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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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톱 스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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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팽이 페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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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페인트 풋 피는 뒤에서 붙여서 대면서 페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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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목표 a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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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ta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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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하다 fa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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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편 ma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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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요한 중요한 주된 main main main, 비. rain, rain, rain. 기차. train, train, train. 손톱. nail, nail, nail. 달팽이. snail, snail, snail. paint. paint, paint, paint. paint. 네 번째 규칙. A하고 Y가 왔어요. A하고 Y가 왔을 땐 같이 잡아서 A, E, A. P는 두 입술 붙였다면서. Pay, pay, pay. 지불하다. 돈을 지불하다. Say, say, say. 말하다. Day, day, day. 하루, 날. M은 두 입술 붙여서 떼면서 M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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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월 gray, gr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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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색 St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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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무르다 Pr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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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다 Spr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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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레이 분무기 pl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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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다 cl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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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토 차르 이제 반대로 지불하다 돈을 지불하다 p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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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다 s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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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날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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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월. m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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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색. gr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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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무르다. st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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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다. pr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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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ay, 분무기. spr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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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다 pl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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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토 차르 cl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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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번째 규칙 a l l a l l 같이 잡아서 올올 에릭 l 은 앞니 뒤에 오돌토돌한데다가 혀를 댄 상태에서 끝나요 올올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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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다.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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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는 두 입술 붙였다 떼면서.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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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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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하다. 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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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가 큰. 홀, 홀, 홀 회관 홀 F 바로 토끼 빨 폴, 폴, 폴. 떨어지다 가을 M은 트윗을 붙였다 되면서 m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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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ll 쇼핑몰 또는 쇼핑센터 스몰, 스몰, 스몰. 작은 인스 s 인스 i 인스토 설치하다, 자, 반대로 모두 다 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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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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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하다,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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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가 큰, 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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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 회관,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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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다, 가을. f a l 쇼핑몰, 쇼핑센터. m 작은. small, s 설치하다. install, i n s t a l 여섯 번째 규칙. A가 이랑 같이 왔죠. 그 사이에 자음이 쓰 뒤에 있는 이는 소리 안 나고, A는 AIA. 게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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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name, name, name. 이름. cake, cake, cake. cake. make, make. make 만들다 두입스 붙여 떼면서 b는 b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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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이나 과자 등을 굽다 f 발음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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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짜 모조품 sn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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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 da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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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짜, 특정한 날짜. 게이트, 게이트, 게이트. 문. 공항의 탑승구. 세일, 세일, 세일. 판매, 할인 판매. 베이스, 베이스, 베이스. 기본, 기초. 웨이브, 웨이브. wave, 파도, 물결. brave, brave, brave. 용감한 비누 두 입술 붙여서 떼면서 brave, brave. grape, grape, grape. 포도. 자, 이번엔 거꾸로. 게임, 게임은 그대로. 게임, 게임, 게임. 이름. name, name, name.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 만들다. make, make, m 빵이나 과자 등을 굽다. bake, bake, b a k 가짜 모조품. 토끼바 fake, fake, fake. 뱀. snake, s n a 특정한 날짜 데이트 데이트 문 공항에 탑승구 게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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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매 할인 판매 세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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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 기초 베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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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 물결 웨이프, 웨이프, 웨이프 용감한 브레이브, 브레이브, 브레이브 포도 브레이브, 브레이브 브레이브 일곱 번째 규칙 아이가 이랑 같이 왔고, 이 사이에 자음이 쓰인 뒤에 있는 소리 안 나고, 아이는 얘 원래 이름 아이, 아이 타임. 타 i 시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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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 토끼빨, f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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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은, 좋은. 와인, 와인, 와인 우리 와인, 맛있는 와인. 와 i p e wipe, w 아내, 부인. lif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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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삶, 인생. ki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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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 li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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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다. bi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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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전거. siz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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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기 smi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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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소짓다 dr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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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전하다 d가 r이랑 같이 왔을 땐 앞쪽에 같이 잡아서 z 처럼 소리 나기도 해요. 그래서 drive drive 하셔도 되고 그냥 drive drive 하셔도 됩니다. 편하실대로 하세요. 둘다 맞습니다. 이번엔 거꾸로 거꾸로 시간 타임 m e t i 선미선 line l i n 좋은 괜찮은 파인 n 인 fine fine w i 안에 부인 w 이프 e w i p w i 3. 인생. life, life, life. 연. k i t k i k i 좋아하다. like, like, l i k 자전거. bike, bike, b 크기. 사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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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소짓다. 스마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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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전하다. 드라이브, 드라이브, 드라이브. 여덟 번째 규칙: 이이, 이이가 같이 생땐 같이 잡아서 이이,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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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곤충의 벌벌. 벌. 이때 이는 조금 길게 발음해요. 보통 모음이 연달아 두개온걸 우리 장모음이라고 하는데 장모음은 보통 단, 단모음, 즉 모음이 단 하나 있는 것보다 좀더 길게 발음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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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 비프, 비프, 비프 소고기, 새고기니 need need 필요하다. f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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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로운 한가한. f 발음 토끼 이빨 윗니가죽 아래에서 살짝 물었다. 떼주세요. fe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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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끼다. p는 투 s 스 붙였다 떼면서. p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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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뭇의 껍질을 벗기다. 그래서 우리 필링제 있잖아요. 껍질 벗겨지는 거. 퓨, 퓨, 퓨. 필이 껍질을 벗기다. 딥, 딥, 딥. 깊은. 그래서 우리 딥 클렌저. 깊속 깊은 데까지만 깨끗이 해주는 걸 우리 딥 클렌저라고 하죠. 딥, 딥, 딥이 깊은 이란 뜻이라서요. 밑, 밑, 밑. 만나다. wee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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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일주일. swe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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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콤한 단. sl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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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을 자다. scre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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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자, 이번에 거꾸로. 벌, 곤충벌. 비, 비, 비. 소고기 또는 쇠고기. beep, beep, beep. 필요하다. need, need, need. 자유로운, 한가한. free, free, free. 느끼다. feel, feel, feel. 엄마 새 껍질을 벗기다 퓨퓨퓨 피우, 피우, 피우. 깊은 딥딥딥 딥, 딥. 만나다 누구누구를 만나다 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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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1주일 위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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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콤한 단 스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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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을 자다 sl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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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면. screen, screen, screen. 아홉 번째 규칙 볼게요. ea, ea가 같이 왔을 때도 같이 잡아서 e, e, e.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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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을 먹다. c, c, c. 바다 sit, sit sit 자리 좌석 t t t 마시는 차팀팀팀 일을 함께 하는 팀 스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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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증기김 dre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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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 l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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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끌다 lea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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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뭇잎 잎사귀 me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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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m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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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사 끼니 p 픽, 픽, k p 절정 꼭대기. 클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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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한. 이번엔 거꾸로. 멋뭣을 먹다. 잇, t 잇, 바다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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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자석 sit, sit, sit. 마시는 차티티티 이를 티, 티. 함께 하는 팀팀팀팀 수중기 김 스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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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 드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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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끌다 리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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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뭇잎, 잎사귀 Leaf, Leaf, Leaf 고기 Meat, Meat, Meat 식사, 끼니 Meal, Meal, Meal 꼭대기, 정상 Pick, Pick, Pick 깨끗한 Clean, Clean 클린 열 번째 규칙, 열 번째 규칙, ir. ir이 왔을 땐 같이 잡아서, 어, 어, 어. 이 꼬리표시는 혀를 말아 올려주라는 뜻이에요. 천장에 닿을듯말듯 어, 어, 어. 얼처럼 발음하때 표기는 그냥 꼬리표시, ᄅ, 어, ᄅ, 어, ᄅ. 어. ᄅ, ᄅ, ᄅ. 누구누구, 씨,님. 손이 남자에 대한 존칭 높여 부르는 말. Stir, stir, stir 뭔 무슨 휘졌다, 뒤섞다. Form, form, form 회사. First, first, first 첫째, 맨 먼저. Bird, bird. bird, 새. gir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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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녀, 여자아이. dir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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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러운. skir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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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마, 이번에 거꾸로, 누누씨,님. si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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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뭐스 희적다, 뒤섞다. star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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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사. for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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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째, 맨 먼저. fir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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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bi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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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녀, 여자아이. gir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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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러운. dirty, dirty, Thirty. Chima. Scott. Scott. Scott.